아, 그냥 담갔다 빼도 되지 않을까요?
이리 와봐라. 대박이 보겠다.
맛이 어떠신지 한번.
진짜 맛있어. 아웃백 no. 만군 왕갈비.
<laughs> 죄송하지만 저희 호디 방송에 지금 거의 주연급으로 지금 항상 출연하고 계십니다. 이건 호디 방송인지 슬기 방송인지 모를 정도로 <laughs> 많이 출연하고 계십니다. 아, 예. 아, 예. 아, 우리 팬들을 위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셨군요. 아, 네? 네. <laughs> 아, 그 프로포즈 할 때 받았던 선물이에요?
다이아였어? 예.
어디서 받으셨어요?
자다가 갑자기 받았어요.
진짜?
그래서 그래. 다시 잠들었어.
오.
해.
내가 첩 데려오면 어떡하려고 그래?
첩?
어.
첩 탁.
둘째 부인. 인사해, 둘째 부인이야.
Oh my god. Hello. I'm first.
아, 외국인이야? <laughs>
기름종이에 우유를 컵.
오, 고양이 달려. 오.
너무 귀엽죠?
오.
예.
진짜 비비가 있네.
어딨어?
이게 뭐예요? 쪼잔.
비비비비라고 써있는 거 아니야?
아, 피피피피. 이거 야옹이?
오, 야, 무슨 런천 미트 까듯이. 아, 스팸 까듯이. 아니, 또 뭐가, 오, 그런 식으로. 오. 봐봐, 전문가가
근데
아, 진짜.
샀잖아. 잘 입고 다녔다? 근데 갑자기
와, 이 집 과메기는 이게 또 별미구나.
다 이것 때문에 가요.
너무 맛있어.
그치?
아이고.
<laughs> 눈 커진 거 봐.
야, 이래서 이모가 했죠.
김 없이 먹어도.
와.
김 하고 싶은데요.
줄 서서 먹을 것 같아.
갔더니 포장
Oh my god.
파주 과메기 있으면 이 집 갔잖아.
음. 아, 파주가 매운.
그걸로 하면 이 집 갔잖아.
엄청 맛있다.
살아야 되는데.
살아야 된다고.
자,
나 저번에 동영상에서
오, 향 너무 좋아.
오. 짠 한 잔.
와, 나 저번에 한 뻗었는데 저번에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2025년도 화이팅! 한번 드셔보시죠.
맛있는데?
맛, 그거 다 먹었어?
응. 오.
오, 맛있어.
의외로 안 센데?
어.
응.
내가 먹은 고량주 중에
화하다. 아, 근데 뒤에 화한 게 오긴 하는데 막 속 쓰리다 이건 없어.
응. 진짜 맛있는 맛이 나요.
응. 응, 맛있어. 나 괜찮은데?
들어간 것 같아.
응.
어.
저는 되게 쓰라릴지
어, 멘트 냄새가.
또 들어가는 것 같아.
걱정했는데.
1.
목구멍, 짜릿해.
그거 먹어봐. 맛있어.
오.
괜찮아?